네, 반갑습니다. 바빠가지고 통 제가 문제를 못 만들었네요. 우리 이제 차트 문제입니다. 이 차트는 우리 이제 그 기타 작업 중에서 이제 10점짜리, 예, 10점짜리인데요. 5개의 세부 문항으로 해가지고 각 문제당 2점씩 해서 총 10점인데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총 5개의 세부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이 질문들을 잘 여러분들이 푸시면 차트는 어렵지 않게 만점을 맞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차트를 만들 때 주의할 점이 뭐냐, 반드시 지시사항을 절대로 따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감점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꼭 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차트는 문제에 따라서 제공된 차트, 즉 제공된 차트라는 거는 여기 있는 게 제공된 거예요. 지금 요거는 제가 지금 결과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신규 작성 시, 신규라는 건 뭐냐면 이 차트를 지워서 다시 만든다 이 말이에요. 이러면 빵점이에요. 다시 결과물이 똑같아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이 본래의 차트는 절대 삭제하거나 뭐 그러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시사항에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시사항이 뭐냐면 증감률 계열은, 먼저 차트의 구성을 좀 알아야겠네요, 여러분들. 여기가 차트 영역이에요. 좀 써 있는데요. 차트 영역이에요. 그 다음에 차트 영역 위에 여기 요 부분, 이 부분이 그림 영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은 세로축입니다. 세로축. 여기는 가로축. 그래서 우리가 세로축은 값축이라고도 하고요. 가로축은 우리가 항목의 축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은 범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선들은 눈금선. 그 다음에 얘들은 뭐냐면 이 빨간색 막대, 파란색 막대는 여기 나와 있는 계열입니다. 그럼 어떤 계열이냐 보시면 지금 보면은 총수신, 정기예금, 요구 불예금, 시장성 예금, 원화대출 이런 것들은 항목이죠. 항목에 대한 계열이 몇 개? 우리 눈에는 두 개지만 실제 몇 개예요? 세 개예요. 왜 세 개냐면 여기 보시면 뭐뭐 있어요? 2008년, 2009년. 근데 이 녹색이 보이지 않죠? 이 녹색이 보이지 않아도 뭡니까? 실제 여기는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알겠죠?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자, 증감률 계열은 했어요. 증감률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상단에 보시면 차트 도구, 차트를 선택하지 않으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차트를 반드시 클릭을 하시고 여기 보시면 디자인 탭이 있고요. 레이아웃 탭이 있고요. 서식 탭이 있는데 이 서식 탭에 가시면 여기 그죠? 여기 부분을 마우스 클릭하시면 계열의 증감률이라는 부분이 보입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쪽에는 이미 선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요. 선택이 되었고요. 선택되어진 이 증감률 계열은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을 하고 그리고 보조축으로 표시하죠. 보조축은 여기가 이제 보조축인데 결과물을 보면 여기 보조축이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디자인 탭으로 들어가시고요. 지금 물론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증감률이 지금 차트 종류를 변경을 합니다. 뭘로 변경하냐면 꺾은 선형, 즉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이에요. 자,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이라고 보이죠? 확인. 근데 아직 보이지 않죠? 그 다음에 마우스로 클릭을 할 수 있으면 클릭하세요. 이렇게요. 이렇게. 자, 어때요? 클릭이 되죠? 클릭이 되죠? 클릭이 안 되면, 만약에 클릭이 안 된다 그러면 이 서식 탭에 가셔가지고 다시 여기서 뭐 해주면 돼요? 계열 증감률을 클릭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보조축으로 하라 그러면 이 보조축은 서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차피 클릭했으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클릭을 했으면 그 상태에서 바로 오른쪽 누르고 데이터 계열 서식을 누르면 이렇게 보조축이라고 뜹니다. 이렇게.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우측에 축이 생겼어요. 그죠? 평상시에는 기본축이 없어요. 기본축을 누르니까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닫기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여기 지문은 내가 2점 맞은 거예요. 두 번째 지문, 차트 제목은 금융기관 여수신 현황으로 입력하라고 돼 있죠. 여기가 바로 뭐냐면 차트 제목인데요. 여기를 클릭하시고 이게 레이아웃, 이 레이아웃 하셔가면 그 축 제목이 아닌 차트 제목이 있습니다. 차트 제목에서 차트 위 이걸 누르시고요. 여기 드래그 하셔가지고 써주면 됩니다. 금융기관 여수신 현황, 그 다음에 ESC 한번 눌러주거나 아니면 테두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홈 탭으로 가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글꼴은 굴림체라고 그랬죠. 그럼 굴림체로 바꿔주시고요. 굴림체. 그 다음에 크기는 글꼴 스타일은 굵게 돼 있네요. 크기는 12, 여기 12로 바꿔줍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어렵지 않죠? 또 2점 맞은 거예요. 이번에 가로 항목 축의 글꼴 크기를 8로 지정하시오. 가로 항목 축이라는 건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클릭하시고요. 크기를 얼마? 8로 바꿔라 그 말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우리 지금 하나 둘 세 개 총 6점 맞은 거예요. 그 다음에 증감률 계열의 정기예금. 자, 증감률은 녹색인데요. 이 녹색의 이 꺾은 선형에서 정기예금입니다. 정기예금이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여기. 정기예금 쭉 따라가면 얘예요. 한번 누르면 되는데, 한번 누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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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식이 전부 다 선택이 되니까 다시 한번 거기를 그 자리를 한번 더 누릅니다. 그럼 얘만 선택이 돼요. 그 상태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데이터 레이블을 값을 지정하라고 그랬죠. 자, 여기서 바로 오른쪽 누르고 뭐 합니까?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시면 바로 추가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자, 백분율 소수 자릿수 1로 하시오라고 돼 있죠. 이거는 지금 백분율은 되어 있는데요. 이걸 일단 세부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을 누르고 이 계열 서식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근데 들어가게 되면 이 위치가 바뀌어 버려요. 다시 한번 눌러줄게요. 이렇게요. 됐죠? 뭘로 하라고 그랬냐면 여기 보시면 백분율의 소수 자릿수 하나. 백분율이면 표시 형식의 백분율이에요. 백분율의 소수 자릿수 얼마 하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아셨나요? 자, 백분율의 소수 자릿수 하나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어때요? 간단하게 되었죠? 그 다음에 범례는 서식을 이용해서 배치를 아래쪽. 서식이라는 거는 여기를 클릭을 하고 여기 범례니까 오른쪽을 누르고 서식으로 가라는 뜻이에요. 이 서식. 자, 서식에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아래쪽으로 배치하라. 범례 위치를 아래쪽으로 배치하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는 그림자 대각선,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는 좌측에 보면 그림자가 있을 거예요. 그림자의 미리 설정 여기를 누르시면 요겁니다. 바깥쪽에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아래. 그죠? 채우기는 흰색 배경 1인데요. 채우기는 여기에요. 채우기는 단색입니다, 여러분들. 단색. 채우기, 단색, 흰색 배경 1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클릭. 자, 그 다음 닫기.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세요. 좌측과 우측 그림이 똑같죠? 그죠? 네. 아, 근데요, 지금 오른쪽에 축을 보니까 여기는 0.04에 돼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퍼센트로 바뀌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좌측에 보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쉼표 스타일 되어 있는데 여기는 쉼표가 없어요. 그럼 똑같이 해줘야 되거든요. 이런 경우는 여기는 세로축이에요. 그럼 여기를 클릭하시고, 자, 오른쪽 누르고 서식으로 갑니다. 무조건 서식이에요. 가시면, 자, 이건 일반으로 바꾸면 돼요. 표시 형식을. 자, 표시 형식 가셔가지고 일반 해주시면 어떻게 됐습니까? 똑같이 됐죠. 그죠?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0.05부터 0.04인데 클릭하시고요. 여기 클릭하시고 오른쪽 똑같아요. 축서식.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네, 여기 보시면 표시 형식을 똑같이 얼마로? 일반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닫기. 어때요? 똑같이 되었죠. 이렇게도 여러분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차트 조금 어려운데요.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풀어보시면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너댓 개 풀어보시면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아셨죠?